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아름다운 정원입니다. 오늘은 에, 국민의 군생들 신상들 좀 많이 눈에 보이네요. 아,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삼만 원부터 택배 가능하고요. 오만 원 이상 무료 배송입니다. 그리고 선물도 준비했어요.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할게요. 예. 자, 레종. 아, 이쁜 아이들 많이, 색깔도 이쁘고, 레종 이만 원짜리. 아, 정말 여러 개, 에, 얼굴이 여러 개라서 좋네요, 이거. 아, 정말 이쁘죠? 요거는 십사, 오 센티미터, 예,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아, 다, 다 좋다. 예, 다 좋아요. 하염만 정리해서 분갈이 예쁜데 하면 좋을 것 같네요. 정말 예쁘죠? 어. 자, 이만 원짜리입니다. 레종. 아, 레드콘 팔천 원 하고요. 레드콘. 자, 레드콘 팔천 원짜리. 자, 물도 예쁘게 들어서 정말 잎장도 촘촘히 있고요. 레드콘은요, 잎이 짧아요. 이렇게, 이렇게 짧으면서, 아, 자, 사이즈는 요거는 뭐 십이 센티미터, 예, 분입니다. 아, 패러독스 만 원 하고요. 패러독스. 예. 자, 요거 얼굴이 다섯 개짜리네요. 네 개짜리도 있고. 아, 파스텔 레온입니다. 만 이천 원. 파스텔 레온 이 도짜리 만 이천 원에. 예. 자, 이렇게 생긴 애도 있고. 어, 빈티지 만 원, 빈티지 만 원. 자, 이것도 사이즈는 이제 십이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분에 이렇게 있고요. 잎장이 통통하고. 예. 자, 좌우도 이렇게 나오고 있죠. 예, 아이캔입니다. 아이캔. 만 오천 원이네요. 아이캔. 아, 이건 물 들은 거 보세요. 자, 뭐 사이즈는 이거 뭐 한 십 센티미터, 예, 분은 큰데 이거는 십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 오천 원입니다. 자, 매직잼 골드 만 오천 원짜리 아주 좋은 거 들었네요. 이쁘고, 아, 사이즈도 뭐 정말, 아유, 이 정도면 뭐, 예, 요 가운데 주목하셔야 돼요. 이렇게 자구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또 나와서 크면은 진짜 막, 예, 좋을 것 같죠. 요런 거는 꽃대 같아요. 아, 꽃대도 올라오고 있고. 자, 만 오천 원이에요. 야, 가운데 뭐 다 이렇게 따글따글, 예, 나오고 있네요. 아, 사랑목입니다. 만 이천 원이에요. 사랑목 만 이천 원짜리. 한번 볼까요? 만 이천 원짜리. 자, 목대가 똑바로 이렇게 올라가 가지고, 예, 목대도 좋고, 아, 만 이천 원짜리 좋네요. 예. 아, 수연입니다. 수연 만 원 하고요. 수연 만 원. 예. 수연도 막 부르딕딕 하더니 요즘에는 또 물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예, 예쁜데요. 아, 한 십사, 오 센티미터 이렇게 될 것 같아요. 흑사금입니다. 요거 흑사금 만 원. 자, 흑사금 만 원 하고요. 이렇게, 아, 물도 예쁘게 들었죠. 아, 크리스티 뷰티 이만 원입니다. 작년 이맘때 이 정도 사이즈면 육만 원, 뭐 칠만 원, 예, 이렇게 큰 사이즈는 그렇죠. 아, 십, 한 오 센티미터, 예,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비싸던 아이인데, 아, 이렇게 저렴해졌어요. 자, 크리스티 뷰티 이렇게 큰 사이즈 이만 원이에요. 자, 아이스 그린, 아이시 그린 만 원 하고요. 이 도짜리. 아, 예, 여기 또 자구도 하나 또 달고 있는 것도 있고. 자, 만 원 합니다. 이 도짜리.
사랑과 전쟁입니다. 오천 원 세일 들어갔고요. 아, 이만 오천 원짜리 이만 원. 예. 사랑과 전쟁 아주 짙게 검붉은 색으로 물들었어요. 예, 이렇게. 아, 턱시판 제타 이만 원. 턱시판 제타 이만 원 하고요. 자, 어, 이쁘죠? 얘는 물도 더 들은. 자, 턱시판 제타입니다. 이만 원짜리. 아, 사과꽃입니다. 요거는 만 원 하고요. 사과꽃 만 원짜리. 요래 얼굴 하나에 이만 원씩 작년 봄에 했는데 이것도 이렇게 내려갔어요. 이렇게 큰 사이즈가 만 원밖에 안 해요. 예, 사과꽃. 처음에 나올 때 이만 원. 얼굴 하나 조그만 거. 아, 정말 좋다 이거. 아, 이 꽃이 참 이쁘죠? 설란입니다. 육천 원 하고요. 설란. 예, 지금 두 가지 색으로 되어 있네요. 연한 이래 이런 색깔, 핑크색 연한 것도 있고 짙은 핑크도 있고요. 자, 육천 원. 이거 원래 비싸던 종이래요. 예, 란이. 아, 예쁘죠? 뭐 꽃 한창 피겠네요. 이거 다 피려면은. 예. 아, 이거는 뭐 더 빼곡하게 이렇게 있어가지고, 어우, 진짜 어마어마하네요. 예, 육천 원짜리 설란입니다. 이거 육천 원 하고요. 자, 샬몬. 예, 이것도 육천 원이네요. 샬몬 군생 육천 원. 자, 요 분은 뭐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분보다는 좀 크고요. 아, 색이 너무 예뻐요. 이거. 아, 묵었네요. 묵어서 아주 따글따글하게 이렇게 잘 큰 아이입니다. 육천 원짜리 설, 살몬. 예.
브라운 로즈, 예, 육천 원 하고요. 브라운 로즈 육천 원짜리. 이렇게. 아, 이건 또 특이한 색이에요. 그쵸? 예, 이 도짜리. 이 도짜리. 요거 사이즈는, 예, 분은 십 센티미터 분입니다. 예, 브라운 로즈. 예, 특이하네요. 자, 정말 예뻐요. 송엽국, 예, 삼천 원. 송엽국 삼천 원이고요. 이제 요거 꽃 필 때, 어, 바위솔하고 같이 뭐 합식할 때 요거 한두 포트 섞어서 막 큰 데다 심어놓으니까 엄청 예쁘더라고요, 보면. 예, 꽃이 계속 피니까. 자, 한낮에 돼야 이제 피나. 이래 다 아직은, 예. 자, 삼천 원입니다. 예, 에센스 육천 원짜리고요. 에센스 육천 원짜리 아주 모종 포트에 있어요. 모종 포트에서 요거, 요거 조금 옅은 요거의 에센스고, 요쪽 옆으로는 요거 말간이에요. 말간. 예, 요거는 말간, 예, 사천 원. 말간 사천 원, 에센스 육천 원. 요래, 예, 두 가지입니다. 아주 또 비슷하죠. 색깔만 틀릴 뿐 정말 비슷하네요. 닮았어요. 아, 러브 애플 오천 원짜리입니다. 러브 애플 오천 원 하고요. 예. 이것도 사이즈는 뭐 육, 칠 센티미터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러브 애플 물련, 예, 가격이 왜 없어? 예, 오천 원이네요. 자, 이 두짜리 물란, 예. 이것도 이런 모종 포트에 있어요. 예. 여기는, 어, 살루 오천 원 하고요. 살루도 이 두짜리. 어, 너무 말라가 바스락바스락하네. 예. 자, 어, 살루, 예, 오천 원 합니다. 아, 요거는 폴리스카이. 자, 삼천 원 세일 들어갔네요. 아, 만 팔천 원짜리 만 오천 원 합니다. 이렇게.
짙게 물들었네요. 자, 대품 폴리스카이 만 오천 원이고요. 아, 슈퍼 미니마입니다. 이것도 오천 원 세일 들어갔네요. 자, 삼만 원짜리 이만 오천 원입니다. 요거 화분이, 요거 분이 십오 센티미터 분이고요. 이렇게. 아, 물도 진하게 들었죠. 자, 슈퍼 미니마 오천 원 세일해서 이만 오천 원이고요. 아, 괴마옥입니다. 괴마옥 만 육천 원. 예, 괴마옥 만 육천 원. 아, 신사들 보니까 다, 아, 선글라스 다 끼고. <laughs> 육천 원. 예. 자, 튼실하네요. 근데 이제 자구가 밑에 많이 안 다는 거, 안 달았네. 이거는 하나씩만 이렇게 있어요. 이제 또 달, 달려나, 이거. 예. 자, 파랑새입니다. 팔천 원이고요. 파랑새. 파랑새 팔천 원. 파랑새 팔천 원짜리 있고요. 파랑새 이렇게 팔천 원짜리. 자, 레드탄입니다. 하고 팔천 원이네요. 레드탄도 팔천 원. 예, 팔천 원짜리. 이도 이렇게, 아, 꽃대가 올라오는지 뭐가 많아요. 이렇게. 자, 레드탄입니다. 아, 이거 처음 보는 이름이네요. 어큐 핑크. 예, 만원 하고요. 아, 어큐 핑크 만원. 아, 이거, 어. 이렇게 머리수 많은 것도 있고, 요런 거는 두 개인데, 요 밑에 자구 보세요. 아, 정말 이쁜데요. 자, 신상입니다. 신상. 예, 어큐 핑크 만원. 휴밀리스 만 오천 원 하고요. 휴밀리스 만 오천 원. 자, 십오, 육 센티미터. 예, 자, 요렇게 자구 많이 답니다. 이렇게 이거는 어떻게. 오, 저긴 더 많이 달았네. 자, 휴밀리스 만 오천 원 합니다. 이거. 온슬로, 예, 만 오천 원 하고요. 온슬로 만 오천 원. 아이고. 자, 오 도짜리 만 오천 원.
체리로즈입니다. 만원 하고요. 체리로즈. 예. 아, 분은 요거 십사 센티미터 분이고요. 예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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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하게 되네요. 미스진, 예, 팔천 원. 미스진 팔천 원. 자, 미스진 팔천 원짜리입니다. 어. 예, 키싱, 예, 만 육천 원 하고요. 키싱. 예, 키싱 만 육천 원. 큼직한 사이즈입니다. 이거 지금, 어, 이런 거는 한 십칠, 십칠, 팔 센티미터 될 것 같아요. 마디바입니다. 팔천 원. 예, 팔천 원짜리 마디바고요. 마디바도 많이 저렴해졌답니다. 이렇게 팔천 원. 음. 자, 이거는 사이즈가 이거 지금 십사, 오 센티미터, 예, 십오 센티미터 넘을 것 같아요. 아, 카시오 적금 만원입니다. 카시오 적금, 예, 연등처럼 생긴, 네, 이거는 카시오 적금 만원 하고요. 이렇게 연등이 이렇게 뒷모습이 정말 예뻐요. 아, 그렇죠. 지금 물 좀 더 들어야 되는데 한창 물 들고 있습니다. 자, 연등, 예. 아라베스크 팔천 원 하고요. 아라베스크 팔천 원짜리. 자, 요거는 분은 십이 센티미터 분이고요. 이렇게 자구 달린 것도 있네요. 아라베스크 팔천 원짜리. 예, 야생 콜로라타 만 오천 원이네요. 만 오천 원. 야생 콜로라타. 자, 이제 물들기 시작하네요. 어, 한 십오 센티미터, 예, 그 사이즈, 예, 그래요. 자, 물들면 핑크색으로 들어요. 정말 예뻐요. 자, 야생 콜로라타 만 오천 원이고요. 흑진주입니다. 흑진주 만 이천 원짜리. 어, 머릿수가 많아요. 이거는. 사이즈는 뭐 십이, 삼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예, 그 정도 되겠고요. 흑진주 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블루아이입니다. 이거 이천 원 세일 들어갔네요. 팔천 원. 예, 블루아이 팔천 원 하고요.
블루아이 군생이고요. 팔천 원짜리입니다. 아, 머큐리 군생. 아, 이렇게 싸졌어요. 삼만 오천 원. 이 정도 사이즈면 막 십몇만 원씩 했는데, 아우 정말 좋다. 이거 삼 두짜리. 아, 이거는 뭐 이십 센티미터는 좀 안 될 것 같아도 하여간 그 정도 사이즈. 이거 화분이 큰 화, 화분입니다. 이거 화분이. 자, 다 다르게 생긴 모양이지만은 요 엄청 예쁘죠. 물들어서. 자, 머큐리 삼만 오천 원짜리고요. 이렇게 군생. 아, 선키스트 만 오천 원입니다. 선키스트 만 오천 원. 아, 특별히 물이 아주 짙게 들었어요. 이거는. 아, 아유, 못 가겠네. 자, 이거 십이 센티미터 분인데요. 예. 와, 짙게 들었다, 물. 자, 엘파소 드림입니다. 이만 원. 예, 엘파소 드림 이만 원짜리. 와, 정말 싸졌다, 이것도. <laughs> 엘파소 드림. 자, 이만 원. 예, 사이즈 보세요, 이거. 그리고 지금 물이 싹 들어가지고 아주 깔끔하게 지금 컸어요. 이렇게. 예. 자, 이것도 분은 뭐 십팔 센티미터. 예, 그렇게 될 것 같아요. 물도 잘 들고 저렴하네요. 싸게 나왔니까. 블랙잭입니다. 이거 이만 원이에요. 블랙잭도 이만 원. 아, 정말 이거 라인에 물 들은 거 보세요. 아, 튼실하게 잘 키웠네요. 참 농장주 참 잘 키우는 분이 키운 것 같아요. 이렇게 짱짱하게 옷자람 하나도 없이. 예. 자, 블랙잭 이만 원짜리고요. 아, 킹 캐슬 요거는 삼천 원 세일 들어가서 만 오천 원입니다. 킹 캐슬 만 오천 원. 자, 사이즈는 한 십오 센티미터 되겠고요. 킹 캐슬. 자, 프랭크입니다. 만 원 합니다. 프랭크. 프랭크 만 원.
음, 프랭크 만원짜리 있고요. 자, 미다스 만 이천 원이네요. 미다스 만 이천 원. 아, 물 잘 들었죠? 이것도. 아, 사이즈는 한 십사, 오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예, 십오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자, 멀로입니다. 요거 삼천 원 세일 들어갔어요. 하나 남았는데요. 아, 이쁜 거 남, 남았네요. <laughs> 자, 만 삼천 원. 예, 사고 하나 달았고, 아, 요거 분은 십육 센티미터. 예, 분이고요. 아, 키스 키스입니다. 요거 오천 원 세일 들어갔어요. 예, 삼만 원입니다. 예, 삼만 원. 키스 키스. 자, 이렇게 생긴 것도 있어요. 이렇게 자구가 그냥 옆으로 뻗어 가지고 이런 거 있고. 자, 마지막 플라밍고입니다. 만 팔천 원이에요. 플라밍고 만 팔천 원. 이렇게 삼두, 얼굴은 삼두인데요. 예. 자, 만 팔천 원 삼두짜리. 맞아, 플라밍고. 예. 아, 이쁜 아이들 많지요. 이렇게 창들 좋아하시는 분들, 아우, 정말 저렴하게, 아, 예, 데리고 갈 수 있어요. 자, 오늘도 이렇게 마치면서요. 자, 오만 원 이상, 아, 무료 배송이지만 선물도 꼭 드린다고 하니까요. 선물을 뭘로 드리는지는 저는 잘 몰라요. 사장님이 꼭 드린대요. 예, 꼭 받아가시길 바라면서 이만 끊을게요. 자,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